흉요근막을 side lying 자세에서 하고요. 전완을 이용해서 전완을 이용해서 예, 마사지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감고, 예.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골반 쪽에 포커스, 요부, 흉추부. 다리를 뒤로 당겨가지고 극대화시키고요. 다시 어깨를 안쪽으로 말립니다. 이렇게 말아서 안쪽으로 잡으세요. 자, 골반은 전완을 이용해서 밀고 어깨는 시술자 방향으로 당깁니다. 뒤쪽은 흉요근막이 늘어나고 앞쪽은 복직근층이 늘어나기 때문에 원통으로 감싸고 있는 근막이 일사불란하게 그, 그 스트레칭이 되고 있죠.